평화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이번 주는 이스라엘력으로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승천하신 후에 열흘 후에 부활 후에 50일째 되는 그때 이제 성령이 내리시는데 그것이 6월 12일, 이번 주 6월 12일입니다. 그래서 이번 주를 오순절 성령 강림 주일로 이렇게 우리가 보내게 됩니다. 성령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교회가 탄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물비유에서 아는 것처럼 오순절 이후로 교회가 세워지니까 많은 물고기가 그물에 잡히는 것처럼 많은 성도들이 교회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근데 거기에는 좋은 물고기도 있고 못된 물고기도 있고, 그래서 7년 대환란이라고 하는 물가로 끌어내서 세상 끝에 좋은 물고기와 못된 물고기를 갈라내는 그런 작업이 이제 이 교회 시대 끝에 우리에게 지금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회가 탄생한 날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구원의 역사가 충만하게 나타나고 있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오순절의 성령 강림의 모습입니다. 성경 전체에 유일하게 성령 강림의 모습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는 기사인데, 오순절에 나타난 이 현상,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바람과 불과 방언, 그래서 이 본문의 모습을 우리가 음미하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오늘 오순절에 나타난 모습을 보면은 2절 말씀에 보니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급하고 강한 바람이 오순절날에 나타났습니다. 공동번역에 보니까 이렇게 번역을 하셨어요. 갑자기 하늘에서 세찬 바람이 부는 듯한 소리가 들리더니 그들이 앉아있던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리고 이제 현대인의 성경에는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강한 바람이 세차게 부는 것 같이 소리가 나더니 그들이 앉아있던 온 집안을 가득 채웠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 이것이 이제 들렸다는 거고, 온 집안에 그 소리로 가득 채워졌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럼 이 바람을 상징으로 해서 나타난 그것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3장 7절로 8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도 없고 들어갈 수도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하시면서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어 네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그랬어요. 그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성령으로 난 사람은 이렇게 바람과 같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15절에 보면은 오순절날 약 120명 정도의 성도들이 모였는데 그 120명 성도의 영적 상태가 전부 같다고 볼 수는 없어요. 그 120명 중에는 예수님 공생애부터 따라다녔던 12 제자도 있을 것이고, 공생애 도중에 만난 사람도 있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에 이렇게 따라온 성도도 있고, 이렇게 다 영적 상태가 다른데 12 제자의 경우의 중심으로 말하면 그들이 성령으로 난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람 같은 그 소리가 들리면서 성령이 임한 겁니다. 요한복음 14장 20절에 보면은 <coughs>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예수님이 오순절 그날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오순절이 오면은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완전히 내주 합일하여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그때 받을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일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지금. 이 창세기 <coughs> 2장 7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시고 흙으로 만드셔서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코에 생기를 불어넣는 그 호흡이라고 하는 말, 그게 바람입니다. 그러니까 바람, 그것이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그걸, 그 호흡을 불어넣으니까 살아있는 영, 하나님의 생명을 받을 수 있는 영적인 존재가 됐다는 거죠.
에스겔 37장에 보면은 이 마른 뼈들이 나타나는데 그 마른 뼈를 이제 온 이스라엘이라고 말하고 있죠. 앗수르에 의해서 열지파인 이스라엘이 다 패망하여 온 세계에 흩어진, 그러니까 이 이방인 속에도 이스라엘의 피를 가진 자들이 많이 섞여 있습니다. 그들을 온 이스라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그 이스라엘이 바로 마른 뼈들이라고 에스겔 37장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마른 뼈들인 이스라엘 민족의 마지막 때 하나님이 다시 한번 그들을 살리는데 그때 바로 생기의 바람이 불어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생기의 바람입니다. 생기의 바람. 그 생기의 바람이 불어오니까 마른 뼈들이 일어나서 살게 되는 거예요. 욥기서 12장 10절에 보면은 생물들의 혼과 인생들의 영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그랬어요. 이 생물들은 짐승과 같은 생물들은 혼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죽으면 아래로 내려가고 인생의 영은 하나님의 손에 있는 그 영이 하늘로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이 영이 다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하나님이 그 영적인 인생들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을 불어넣는 방법이 바로 코에 생기를 부는 것처럼 생기의 바람이 부는 것처럼 그런 방법으로 하나님이 생명을 주시는데 오순절날 그런 바람이 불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의 바람이 그 자리에 불었기 때문에 12 제자는 그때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났다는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2 제자 외에 120문도가 다 성장 정도가 달라서 그 생기의 바람을 맞는 그 순간에 어떤 성도들은 가난 정탐하면서 일시적으로 생명을 맛볼 수 있는 그런 현상일 수도 있고, 그 영적 수준에 따라 각각 그 생명 되신 하나님의 생기의 역사를 다르게 받을 수는 있지만 12 제자는 그 순간 이 바람과 같은 소리가 생기의 바람으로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오는 그런 은혜의 자리였다 하는 것을 우리가 제일 먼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불의 혀와 같다 이렇게 3절 말씀에 말씀하셨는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그랬어요. 자, 이 말씀도 공동번역으로 보면은 그러자 혀 같은 것들이 나타나 불길처럼 갈라지며 각 사람 위에 내렸다 그랬어요.
요거를 또 새 번역엔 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불길이 솟아오를 때 혓바닥처럼 갈라지는 것 같은 혀들이 그들에게 나타나더니 각 사람 위에 내려앉았다 그랬어요. 현대인의 성경엔 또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혀처럼 생긴 불이 나타나더니 그것이 갈라져 각 사람 위에 와 닿았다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여러 가지 번역이 다 다른데 불의 혀 같은 거, 혀같이 생긴 불, 그것이 이제 나타났다는 거예요, 지금. 자, 이 불이 나타난 것은 또 무엇이겠습니까? 히브리서 12장 29절에 보면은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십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불이십니다, 여러분. 모세가 호렙산에 있을 때 호렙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며 그를 부르셨어요. 광야 40년을 지나가면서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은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4장 17절에 보면은 산 위에 여호와의 영광이 이스라엘 자손의 눈에는 맹렬한 불같이 보였으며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자신이 불이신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게 나타날 수 없는 그분이 불 같은 그런 모습으로 불로 나타나셔서 그것이 혀와 같이 갈라지며 각 사람 위에 다 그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불의 의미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이 임재한 증거가 불로 나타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것처럼 불 같은 성령이 내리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그 소멸하는 불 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죄를 태워버리면서 죄를 소멸시켜주고, 또 불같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오늘 여러 가지 은사들이 임하고, 또 불같은 그 불이 우리를 정화시키고 연단하는 불로 나타날 때 오늘 성도들을 정화시키고 연단을 시켜주는 겁니다. 불같은 역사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같은 성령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임재 상징인 불을 만나면 마음이 뜨거워지면서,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이 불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진노의 불로 나타나면 그게 지옥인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옥은 하나님과 상관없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노의 불 타는 거예요, 지금. 그게 바로 지옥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람과 같은 소리가 들리면서 불의 혀가 나타나는 이런 현상이 나타났고요. 세 번째는 4절에 있는 말씀대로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런 현상이 나타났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다른 방언으로 말하는 역사가 오늘 오순절날 나타나고 나니까 그때 이제 5절에서 13절에 있는 말씀처럼 온 세계의 경건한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있다가 이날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는데 각 사람들이 자기네 나라 말로 다 들려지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이 베드로의 설교를 받고 회개하며 성령이 각 사람에게 내리면서 복음이 확산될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5절부터 13절 말씀까지 한번 교독해 보겠습니다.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우거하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예, 그건 제 겁니다. 예. 다 놀라 기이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의 나라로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미뇨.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와 애굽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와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계에 들어온 사람들과.
메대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방언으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의욕하여 서로 가로되 이 어쩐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는 조롱하여 가로되 저희가 새 술이 취하였다 하더라.
예, 이게 방언의 역사인 거예요, 지금. 이 성령의 말하심을 따라 방언으로 나타나니까 경건한 유대인이 각국으로 가서 예루살렘에 모여 있다가 그 제자들이 하는 말이 각각 자기네 나라 말로 들리는 거예요, 지금. 뭐 지금과 같이 통역기가 있어갖고 그것이 저절로 통역이 되는 것이 아니고 제자들이 다 갈릴리 사람인데 자기들 갈릴리 말로 해도 이 듣는 사람은 전부 자기네 말로 들렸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방언의 역사가 나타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말씀은 믿음은 말씀을 들음에서 나타난다고 로마서에 말하는데, 말씀이 자기네 말로 들리니까 그때부터 회개의 역사가 나타나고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또 그러고 나니까 복음이 전파될 수가 있었다, 그 말이죠. 자, 37절 말씀에 보면은 이 베드로가 이제 천국 열쇠를 맡았으니까 당연히 제일 먼저 설교하면서 이 교회의 문을 열고 천국의 문을 여는데 37절 말씀에 보니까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랬어요. 이게 베드로의 설교가 각국 나라 말로 다 들려진 거예요, 지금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마음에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꼬. 그러니까 베드로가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그랬어요. 말씀이 자기의 언어로 들려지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냐. 회개하니까 성령이 선물로 내리니까 그 성령의 역사가 각국으로 퍼지면서 복음이 전파되는 계기가 되었다는 거죠. 이게 오순절날 방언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각국 말로 들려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슨 소리인지 알아듣질 못하니까 회개의 역사도 없을 것이고 복음이 전파되는 기회가 되지도 못하는 거죠. 또 성령을 받지도 못하고. 그래서 38절로 41절 말씀을 계속해서 보면 그때 이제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세례를 받았는데 그때 41절에 보면 그 제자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그랬어요. 그 3천이나 되는 제자가 교회로 들어오면서 초대교회가 세워지면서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하기를 힘쓰고, 그러니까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고 44절 말씀에 보면 믿는 사람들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써서 떡을 떼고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고 그래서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그랬어요. 이게 놀라운 역사입니다, 지금. 초대교회 공동체가 탄생하면서 이 방언으로 말미암아 이 말씀을 알아듣게 되니까 초대교회 공동체가 탄생하면서 거기에 하나님 나라의 경제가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지금. 자기 걸 자기 거라고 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모든 사람에게 다 필요를 따라 나눠주고 말이죠. 이런 공동체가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인류 역사상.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천국 공동체, 이 천국의 경제적인 모습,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의 경제생활, 이거를 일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초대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무슨 일입니까? 바벨탑에서 언어가 혼잡하여 흩어진 이후로 수천 년 만에 일시적으로 언어가 하나가 됐어요, 지금 이제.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거룩한 연합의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죠. 이 놀라운 오순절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바벨탑에서 다 흩어졌잖아요. 언어가 통하지 않으니까. 근데 이 오순절이 되니까 언어가 하나로 들려지면서 하나의 공동체로 연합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의 탄생과 더불어서 거기에 경제생활, 연합의 모습, 복음이 전파되는 모습, 하나님의 백성들의 신령한 삶의 모습, 마음을 같이 하고 모이기를 힘쓰고 이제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 먹고 날마다 하나님을 찬미하고, 이게 천국생활이죠. 이런 모습이 오순절 이후에 초대교회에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초대교회가 우리가 사모해야 할 교회가 되는 겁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이런 놀라운 역사가 오늘 나타나게 되고, 천년왕국에는 이러한 교회의 모습으로 분명히 천년왕국이 이런 모습으로 이루어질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방언이 나타나면서 교회가 탄생하면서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언어가 하나로 되어지면서 오늘 바벨탑에서 흩어졌던 그 일이 다시 회복이 되고 거룩한 교회 연합의 모습으로 이런 모습들이 이제 다 초대교회를 통해서 방언의 역사를 통해서 나타나게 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성령 강림의 의미입니다. 자, 오늘 36절 말씀 한번 보시죠. 2장 36절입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랬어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이렇게 제사장과 서기관과 바리새인 함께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못 박으라서 예수님을 죽였지만 하나님이 부활케 하시고 성령 강림을 통해서 오늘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예수님이 구세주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곧 기름 부은 자 메시아다, 그걸 확증하셨다는 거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40일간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는데 그게 속죄의 원리로 보면 그게 번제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그게 번제하는 수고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승천하시니까 제사가 완성됐고 약속하신 성령 강림으로 이제 성령이 내려오시니까 그 예수님이 구세주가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려서 피의 은총을 준비해 놓으신 것을 성령이 지금 우리에게 공급을 해준다는 거예요. 성령의 감화가 아니면 누가 회개하겠어요? 그래서 성령의 감동으로 감화하고 회개하며 우리가 예수님이 피 흘려 놓으신 그 한 번 피 뿌림의 은총을 갖다가 회개 역사가 이루어져서 용서받고 그 공급해 주는 걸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그 성령이 바로 오시니까 교회가 탄생되면서 교회가 나타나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 나 같은 죄인에게까지 지금까지 우리가 구원의 역사에 동참하게 되고 그 성령이 오니까 오늘 결단도 하게 되고 말이죠. 그 성령이 오시니까 오늘 진리의 영이신 그분이 우리를 깨닫게 되어주시고 성결의 영이신 그분이 우리를 성결에 이르게도 하시고 이게 전부 성령 강림의 의미로 이렇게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오순절 성령 강림을 맞을 때마다 우리는 다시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생활을 다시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교회 올라오는데 아마 제가 금요일 날 왔을 때도 없었는데 편지 두 개가 이렇게 교회 우체통에 있어갖고 제가 뜯어봤는데 60대 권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렇게 양쪽으로 빼곡하게 편지를 써서 이게 아마 복사물인 것 같아요. 교회 주소록을 찾아서 교회마다 다 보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래서 무슨 이단이 이런 걸 또 뭘 써서 보냈나 하고 제가 이거를 아까 바쁜데 다 읽었어요. 이분이 45년을 예수 믿고 중학교 2학년 때라니까 60 후반 됐겠죠. 중학교 2학년 때 예수님을 만났어요. 지성소가 열리는 것처럼 말씀이 확 깨달아지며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아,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되는구나. 그래서 45년 동안 예수님 외에는 안 것이 없어요. 그렇게 신앙생활을 했다는 거예요, 65년. 그래서 성령 받아야 된다고 하는 그런 취지예요. 전혀 이단적인 요소가 없어요. 저 이분에게 답장을 하려고 그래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원리를 써드리고 이런 경지가 됐는지 안 됐는지, 이런 경지가 되면 이분이 이기는 자죠. 내용으로 볼 땐 그 성령을 그렇게 사모하고 그렇게 성령을 이것이 얼마나 마음이 뜨거우면 이렇게 편지를 써갖고 다 목사님들에게 보냈겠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답장을 하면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게 무엇이고 이번에 신앙의 경지가 어딘지 교제를 해보려고 그래요. 우리가 바로 그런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까 지성소가 열리는 것처럼 말씀이 들어오면서 그 성령을 충만히 받고 나니까 일생 동안 예수님 외에는 보이지가 않고 그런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로 이런 성령 강림 때에 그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고 그 성령님이 오셨기 때문에 교회가 생겨났고 그 성령님을 다시 한번 새롭게 우리가 충만을 받으면서 구원의 감격을 새롭게 하고 그게 성령 강림의 의미가 되는 거예요. 바람과 같은 성령으로 와서 정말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은 바람과 같은 신령한 존재가 된다는데 그 옛날에 우리가 인류 역사의 여러 종교들이 오면서 신선된다고 하는 개념이 있잖아요. 신선이 되는 거예요. 이게 풍류체가 되는 겁니다. 신선은 바람과 같은 존재죠. 풍류체입니다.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든지 모르는 그런 신령한 부활의 몸을 이제 이런 여러 종교에서 조금씩 조금씩 그렇게 깨닫고 알게 된 걸 하나님이 계시하여 그런 종교에도 그런 맛을 보여주는 거예요. 다.
그런 풍류체와 같은 바람과 같은 존재로 새롭게 태어나면 얼마나 우리가 놀라운 역사겠어요. 예수님처럼 벽을 그냥 통과하고 음식을 먹어도 화장실 갈 필요가 없고, 이것이 영원한 생명의 부활의 생명인데 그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성령이 오셔서. 그게 우리의 구원의 완성의 길인 겁니다, 여러분. 그런 우리 앞에 놓인 이 놀라운 은혜의 길을 우리가 사모하면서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 다시 한번 성령 충만해서 불같은 성령이 임하면 우리가 방언을 비롯하여 은사가 다시 충만해지고 말이죠. 그래서 그런 성령 충만의 의미를 깨달으면서 다시 한번 우리가 거기에 도전을 하고, 그 믿음은 뭐예요? 현재 내가 그러지 못해도 그 바라는 것들이 실상으로 나에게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지금. 정말 내가 성령 충만 받아서 내가 이러한 성령을 받아서 불과 같은 성령으로 마음이 뜨거워지고 구원의 감격이 새로워지고 정말 이 권사님처럼 하나님 외에는 예수님 외에는 바라볼 수 없고 그런 신령한 삶으로 회복이 되는 그것이 현재 내가 바라는 것이라면 그 실상이 이루어지는 거기에 도전할 수 있는 이게 성령 충만의 의미가 되고, 우리가 그런 기회가 바로 이런 성령 강림주일을 통해서 우리가 그런 일에 도전을 하는 거예요. 네, 이런 성령 강림주일 형식으로 지내지 마시고 여러분 다시 한번 구원의 감격을 새롭게 하면서 2000년 전에는 성령님이 오셨는데 내게도 개인적으로 다시 한번 찾아와 주십사, 이런 기대를 가지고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달려갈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이 바라는 그 믿음에 바라는 것들이 실상으로 내 손에 잡혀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나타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2000년 전 오순절에 바람과 같은 소리와 함께 불의 혀 같은 것이 나타나고 오늘 방언으로 이렇게 복음이 전파되는 기회가 되고 교회가 탄생이 되고 지금까지 이 성령의 역사로 이 나 같은 인생도 구원을 받고 우리의 자녀들도 이 성령의 역사로 구원을 받게 되니 얼마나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 성령 강림주일을 통하여 다시 한번 영적 의미를 깨달아서 구원의 감격을 새롭게 하고 불같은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며 은사가 다시 한번 충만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 안에서 바라는 것들이 실상으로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총이 우리 모두와 각 사람과 가정 위에 이렇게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